어, 그, 그 당시에 이제 지금 뭐 김승학 프로나 조진석, 강영일, 최금천, 나 이렇게 해서 한 여덟 명이 됐죠.
음.
그 당시에는 준회원은 그렇게 됐지만 정식 피지에이 프로 시합을 할 때는 프로들하고 같이 시합을 하면서 테스트를 했어요. 한 명씩 껴가지고. 그래서 프로 그 당시에 프로 챔피언 뉴욕에서 할 때인데 내가 나인을 남겨놓고 식스 언더인가 해가지고 일 등을 있었어요. ten under, 그 당시에는 ten over까지 프로를 만들어줬어요.
그런, 그런데 식스 언더를 하고 계셨어요?
열 오버까지 나흘 동안에. 근데 마지막 나인 남겨놓고 한장성 프로님한테 졌지. 그래서 여섯 개 오버인가 쳐가지고 난 이 분 팔 호 프로가 됐지.
한 홀에 여섯 개 오버를 해버렸어요?
아니 나인 홀에 인코스에.
아, 나인 홀에. 아.
뭐 그때만 해도 어리고 뭐 육십팔 년도니까 우리 한장성 프로님한테 졌고 그 당시에 내가 이 등을 했지. 그래서 이 분 팔 호.
어, 예.
그랬다가 이제 칠십이 년도에 그걸 똑같이 복수를 해서 열다섯 개 안타로 해서 우승을 한 거고. 시합이 한 개밖에 없었으니까 일 년에.
일 년에요?
그러니까 일 년 그거 하나 보기 위해서 죽어라고 연습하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제 칠십이 년도 나 우승할 때 세 개인가 생겼지. 동해 오픈이 일본 교포들이 와서 만들어준 거 하고 우리 한국 오픈하고 피지하고 이제 그렇게 생겨가지고 이제 지금 동아제약, 동아제약 강신호 회장님께서 골프를 좋아하니까 강신호 회장님이 시-, 시합을 하나 만들어줬고, 그래서 아마 그 당시에 제가 기억은 잘 못해도 한 네 개 정도는 있었을 거예요.
음. 예. 아. 아, 아.
칠십팔 년도 내가 우승할 때는.
거예요?
칠십이 년도에 우승할 때는 시합이 한 개, 아시아 서킷 하는 거 이제 하고 두 개 큰 시합이.
아.
나머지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무슨 게 원래 해 비슷하게 그런 시합은 있었는데 그건 뭐 시합이라고 생각할 도 안 했고, 그렇게 해서 시합이 점점점 생겨가지고 지금 와서 열여덟 개, 스무 개 생긴 거지.
아. 지금 꽤, 꽤 많은 것 같습니다.
한 열여덟 개, 스무 개.
열여덟 개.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당시에 이사로 있으면서 밥도 협회 돈으로 안 먹고 자기 돈으로 짜장면 사서 먹고 이사회 할 때도 돈이 없으니까.
아, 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지금 우리 선배들이나 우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피지에이가 커졌고 피지에이가 정식으로 세-, 발족이 됐고, 그러니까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고 그 돈 주신 분이 군인 쿠데타 나고 나서부터 이제 골프 인구가 많이 늘었고 오일육 나가서 골프 인구가 진짜 몇천 명이 생긴 거지. 옛날 자유당 때는 한 이백 명에서 삼백 명밖에 없었어요.
아. 대한민국 전체예요?
전체, 그런 전체가 뭐 서울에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외, 외국물 먹고 온 사람들 정도만 그냥 하고 있나?
그 이제 장관들, 그 이순영 씨라고 초대 내무부 장관, 그분이 이제 골프장을 새로 만들었죠, 거기다가.
아. 아.
그게 외정 때 있던 거예요. 외정 때 있으면서 해방이 되면서 그 동네 사람들 농사를 지었지, 갈아먹었지, 다. 육이오 끝나고 그 이, 이순영 씨가 이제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 오신 분이고 내무부 장관 했던 분이니까 그만두면서 그걸 다시 골프장으로 다시 개발을 했지. 그래서 나중에 그게 재판에서 국민들한테 조금씩 줬지, 땅값으로.
잠깐.
그때 뭐 얼마씩 준 그건 기억이 안 나지만 하여튼 조금씩 줬어요.
그래서 이제 골프장이 생긴 거예요. 서울 칸츄리가.
아, 아.
그 서울 칸츄리가 참 좋았어요, 골프장. 어렵고. 어, 참 어려웠어요. 거기서 내가 무슨 시합인지 몰라도 하여튼 포안다로 내가 무슨 시합인지 몰라도 하여튼
그 당시에는 버, 버디가 나온다는 게 쉽지 않았겠습니다.
어, 거기는 진짜 어려웠어요.
뭐 채도 별로 안 좋고.
그 허정구 회장님이 우리 협회장 했을 때 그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비가 많이 오는데 십팔 호에서 물이 많이 고였어. 그 회장님 와서 구경하시는데 회장님 이거 여기서 아이언 쳐도 됩니까?
예.
그랬더니 안 된다 그러더라고.
아, 그린에서요?
어, 그래서 그래서 퍼터로 하다가 내가 포 퍼터를 했지.
<laughs>
그, 그거는 내 기억이 나.
안, 안 굴러가니까 괜찮아.
안 갈러 가니까.
아.
허정구 회장님께서 우리 피지를 많이 도와줬지. 그분이 진짜 공로가 많지, 크지.
그 김, 저기 김종필 총리님은 잘 치셨습니까? 골프 좋아하셨습니까?
어, 골프 좋아하셨죠.
아,
그러니까 군인 그 당시에 뭐 다들 골프 좋아하셨지. 길재호 씨나 김종필 씨나 내가 군대 가기 전에 우리 기-, 내가 김동완 씨 원내 총무했던 분인데 팔기생이지 그분은. 그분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지.
아,
그분이 날 많이 데리고 같이 나한테 레슨을 받았지만 매일 아침마다 팔군에 가서 미 팔군에 생겼을 때 그게 육십, 그게 육십사 년도가 육십 몇 년도에 생겼을 거예요.
아, 아, 미팔군. 아,
군대 가기 전에 있었으니까 거기 매일 아침에 가서 내가 버스 타고 가서 집에 가서 모시고 팔군에 가서 레슨하고 그러고 와서 또 버스 타고 서울 칸츄리 와서 연습하고. 그래서 내가 육십오 년도에 군대 입대했거든. 그 당시 월남 전쟁 날 때예요. 그게 저만 군대를 안 갔어 사실. 골프 때문에 월남 전쟁으로 구십구 퍼센트 갔어요.
아, 저 월남, 월, 월남에
그래서 이제 육십칠 년도인가 골프, 태릉 골프장이 이제 맨, 나인홀에 만들기 시작했지. 그 당시에 그 정래혁 씨 교장님이 계셨어요.
육사교장이요?
육사 교장님이 정래혁 씨.
예, 예,
저기 국방장관도 하고 그랬어요 아마 그분이.
예.
그분이 교장했을 때 우리가 거기 불러가지고 골프장을 만드는데 니들이 와서 하라 그래가지고 내가 육군본부에 있었거든.
아, 작업반장 했습니까?
참모총장 레슨 하느냐고.
아, 옛날에 육군본부가 거기 있었으니까, 예.
아니 육군본부는 저기 있었지 지금도 거기에.
계룡대요?
아니 육군본부
육군본부가 지금 대전으로 와 있어요. 아, 계룡대로.
그거는 저거죠. 해병 저기 공군 아니에요?
아니요, 다 왔습니다. 다.
다 갔어요? 우린 하 저기 있었거든.
예, 거기는 이제, 예, 태릉에,
하 어디에 그 저 아니 저 팔군 앞에 용산에 있었거든.
아, 미팔고 용산에, 아,
팔 저기 그래서 그 참모총장 일가 끝나면 바로 팔군에 가서 나인을 치시고 난 가고 집으로 가고 이렇게.
예,
그냥 군복은 뭐 별로 안 입어봤지만 태누고 가라 해서 태릉 가가지고 우리 애들 지금 한 일곱 여덟 명 불러서 같이 그걸 관리를 했지.
아,
관리를 해가지고 태릉 골프장 나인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뉴 코리아 골프장이 생겼으니까 그 당시에 회원이 이십오만 원이었어. 그래서 제가 그 세면, 세멘트하고 연탄, 연탄 하시는 분들을 내가 여덟 명인가 아홉 명을 태릉에서 레슨을 했어요.
네, 아,
태릉에 쭉 쉬어놓고. 그 이제 내가 의가사 제 삼 대 독자니까 의가사 제대로 할 수 있었는데 안 했지.
아,
안 했다가 이제 정식 프로가 오면서 뭐 레슨도 못하게 하고 하니까 제대 신청을 해가지고 바로 제대를 했지.
아, 네.
그래서 그 레슨 여덟 명을 모시고 뉴코리아 골프장 하는 조건으로 거기 이제 프로로 갔지.
어,
그래서 뉴코리아 골프장을 육십칠 년도, 육십칠 년도 칠월 일일에니까 철, 출근했어. 그 김동완 씨가 빨리 가라 그래서 군대를. 그래서 이제 김동완 씨 얘기해서 빨리 군대를 갔지.
음,
그래서 이제 논산훈련소에 하고 있다가 그 논산훈련소 소장이 골프를 배운다고 거기 자충이 됐어요. 그랬다 휴가 왔다가 김동완 씨가 올라오라 그래가지고 참모총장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참모총장실로 왔지.
네.
그래서 참모총장을 골프를 가르쳐 드렸지. 그래서 이제 태릉 골프장으로 가서 채, 골프장에서 그래서 내가 그냥 일병이에요. 이 년 동안 근무해도.
진급도 안 시켜줍니까?
아니, 진급도 그때 뭐 시험 보고 그랬는데 그것도 안 했으니까.
아, 진급 시험도 있고 그랬는가 보죠.
예.
아,
그래서 그냥 지금도 난 일병이야, 지금. 제대한 게. 이 년 동안 했는데.
아니, 제대, 그러면 계급이 일, 일병으로 제대하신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진급도 하고 뭐가 있어야 진급을 하는데 진급 시험을 안 하고 그냥 그, 저 태릉 골프장에 있다가 바로 제대를 했으니까. 군복을 안 입고 관리를 했으니까. 소, 소대장들이 와서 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 관리를 했으니까.
예.
태릉 골프 제대하고 바로 뉴코리아 골프장으로 갔지.
<laughs>
그래서 이제 갔다가 이제 기름 파동 나는 바람에 그 이제 거기 기름 파동이 세게 났어요. 칠십오 년도에.
저, 저는 저 기름 파동은 기억이 잘 안 나니까 어려, 하도 어릴 때니까 이제 뭐.
모르죠. 예. 그래서 기름 파동 나가지고 거기 그만두고 이제 한 일 년 쉬었다가 일 년 정도 쉬었다가 이제 조영기, 조, 조영, 조영기 씨 그 형님, 제일 큰 형님을 만났는데 그 양반이 그래서 이제 사모주택 방배동에 빈 땅이 있어서 그래서 거기 연습장을 만든 거예요. 골프가, 골프 쳐서 이제 좋아진 것도 있고 그냥 세상을 물정을 모르고 살았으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골프 외에는 할 줄 몰랐으니까 진짜 못 박는 것도 잘 못했으니까 먹으면 그냥 골프, 자도 골프, 밥을 먹어도 골프.
총, 총리님하고도 쳐봤습니까?
아, 그 총력은 못 쳐봤어요.
아, 안 치셨습니까?
골프 이제 치고 같이 우리 안양 골프장 오면 같이 모시고 회장님 따라갈 때 같이 따라가긴 했지만 같이 골프는 안 쳤어요.
아,
골프 잘 치셔서 좋아하고. 칠십팔 년도에 백오십만 원 받은 거 그래도 많이 받은 거예요. 사실 그때도.
아,
적긴 적었지만. 그래서 이제 그 우승하면 시-, 일본 시합을 가니까 일본 시합에 그때 김승학 프로 둘이 가가지고 물론 예선에 떨어졌지만 그 당시에는 일본 시합으로 오면 참가하면 그런 시합은 삼 일 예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삼 일 예선에 떨어지면 십만 엔을 줬어요.
아, 일본에서 초청입니까? 도, 돈을, 아,
그건 초청이었어요. 그 나머지는 그 다음에는 이제 아시아 서킷도 가니까 일본 가서 시합 한 열대 개씩 하고 오고 그랬지. 뭐. 그렇지만 성적은 안 좋았지, 일본 가서. 그때 이제 골프가 스윙도 나쁘고 뭐 모르고 그냥 연습만 해가지고 친 거니까.
아,
한원에서 망하고 막 일본 애들은 벌써 그만 해도 미국 물을 타가지고 체계적으로 했잖아요. 한국이 뭐 체계적으로도 아니고.
누구한테 배운 적도 없고 그냥 우리의 눈동자로 그냥 남 치는 거 보고 미국 잡지 보고 배우고 영어도 못하니까 그림 갖다 붙여놓고 그거 보고 배우고 그랬지. 죽으라고 연습하는 방법밖에 없었으니까.
또 뭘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고 그냥 해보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연습하는 거야. 그냥 감으로 하는 거야, 이제. 아, 이렇게 치면 안 되구나.
감으로.
이렇게 치는구나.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하니까 지금 여기까지 와서 그냥 레슨을 할 수 있고 남을 가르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눈에 골프채가 움직이는 게 보이고 이렇게, 이렇게 다른 사람 모르겠다 이렇게 칠 때 아마추어 분들이 칠 때 레슨 받을 때 골프채가 공이 맞는 순간에도 보이니까 그게 그래서 어디 맞았는지 내가 얘기하잖아요.
아, 예, 예. 보시고 하는 게.
지금 어디 맞고 어디 맞았는지를 얘기하고 공이 어디 가는지를 공 안 보고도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이제 신통한 거야.
예, 어디, 어디, 어디 맞았다고. 예, 그렇게.
근데 시간 다 갔어요. 빨리 하세요.
예.
공 삼십 분 동안 얘기만 했네.
어, 그게 지금 더 값집니다. 옛날, 예, 옛- 옛날 얘기도 좀 듣고 그래야지.
글쎄요, 아까
손프로님 아니면 그 골, 대한민국의 골프 역사를 누가 얘기해 주겠습니까?
사실 얘기할 사람들은 많지. 우리 선배들도 있으니까.
그런데 대부분 나이 드신 분들 보면 과장을 많이 하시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여기에 과장이라는 건 하나도 이 영 점 일 퍼센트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손프로님 만나면서 느낀 게 거의 줄이면 줄이지 그렇게 과장을 안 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과장 해서 그렇게 풀려서 할 줄 몰라요.
그래서, 예, 예. <laughs>